했잖아.
이게 뭐야?
저거 누가 잘라준 거야? 아이고, 잘 잘랐다.
와.
근데 오늘 이렇게 눈이 왔어, 눈이 왔어, 이렇게.
아니, 잘른,
오늘
어머.
어,
눈이 왔다고요?
눈이 온 거야.
<laughs> 눈이 왔어.
누가 오는 거야? 음,
네, 오늘 눈 온 거야, 진짜로. 오늘.
어머나.
어,
근데 많이는 안 오고.
왜, 눈이 왜 왔죠?
아, 그러니까 봄에 갑자기 떨어지는 거지.
근데 승진 엄마, 올해 꽃이 아주 100점 만점에 진짜 제일 예뻐.
와. 어.
일생 동안.
어,
그러니까 왜 이쁜, 그러니까 오빠 그 안에 있는 거 다 솎아냈잖아.
그 이유가 뭐냐고.
넷째 오빠가.
음,
이유가 첫 번째는 저 형님들이 작년에 잘 관리해서 그렇고요.
어.
두 번째는 이제 이쪽 나무들을 다 없앴잖아. 이쪽의 나무들을, 소나무 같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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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어, 그러니까
경우를.
그렇지.
그래서 얘들이 길을 제대로 올해부터 받았나 봐.
시원해졌어.
그래서 너무나
그렇지,
길을 잘
이뻐.
그렇지.
받은 거지, 그동안에.
그래, 맞아.
예, 우리 해마다 사진을 찍는데 늘 이쁘긴 이쁜데 올해부터 이렇게 올해처럼 예쁜 적은 없어요.
1년 동안에. 진짜. 음, 음.
그러게.
예,
맞아.
그러니까 이 박사, 시간 남으면 가끔 그 가운데 안에 들어가서 안에 있는 걸 좀 잘라내야 돼.
진짜. 예.
그래, 바람이 통하고, 그래, 너무, 너무 밀집돼 있잖아.
아니, 잘르러 오세요. 그 뭐다 못 잘라.
그리고, <laughs>
<laughs>
오빠 못해.
말기네.
막내 오빠 못해.
알았어, 알았어.
난 딴 거 해야 돼.
알았어, 알았어.
예. 오케이.
내년에 또 갈게, 내년에.
오케이. 야, 예, 이거 참.
내년에 코로나 없으면 갈게.
아유, 눈 많이 오네.
예, 주혁이 나왔다, 주혁이.
어,
아니, 무슨, 웬 주지 스님이 왔어?
아이, 너무. <laughs> 아니, 혼자 뒤로 넘어지면 어떡해. 뒤로 괜찮아?
아니야, 의자, 안 넘어지는
안 넘어져, 안 넘어져.
의자예요,
의자야.
안 넘어지는 거예요?
의자.
아이고, 야, 힘을 쫙 주고 있네. <laughs>
야, 응?
어휴,
예, 굉장히 멋있네.
이야, 뭐 어디, 응? 어디 주지 스님이 왔네?
<laughs> 우리 집 뭐 다 있어, 우리 집.
부처님 아버지 동창이 왔네? 이야, 대단하다, 대단하다.
에이, 누가 검은 사람 좀.
점잖다, 점잖어.
그러니까.
아이고, 여긴 또 할아버지 할머니네.
아휴, 저,
저 어제 옷 샀잖아. 그거 가려고 저 수억 들었네. 아이.
진짜?
음, 음,
<laughs>
<laughs>
그럼.
<laughs>
아이, 저기 명품 사는, 뭐라고?
아, 새 옷 입고 온 거예요? 고모?
이 선물 사간 거야?
뭐?
선물 사간 거야, 이거?
새 옷 입고 오신 거예요?
그럼 명품 저 사느냐고, 야, 수억 썼다, 야.
아이고.
<laughs>
야, 너 명품 입었는데 명품인지 모르면 어떡하냐, 사는 사람이.
아니, 명품을 승진 엄마 잘 입고 사는 게 아니라 주역이 명품 사가야지.
응.
<laughs>
<laughs>
아, 걔는 얼굴이 명품이라며.
그래, 그러면은.
명품이래, 얼굴이 명품이라며.
<laughs> 그래, 그러면은. 잘 나왔어요.
아유, 야, 이 사진 이쁘다. 아, 잘 나왔다.
잘 나왔어요.
어,
아, 너무 이쁘다, 야.
늦둥이래. 내 친구들이 늦둥이래.
응.
음,
이야, 그래, 그래, 내 안 어떤 게. <laughs> 야, 잘
<laughs> 아이고.
현수야, 어제 알바비 내놔.
나왔다.
아유, 고모가 고생이 제일 많았네요.
이게 뭐 정종이야, 정종?
고마워.
술은 정종 한 잔씩 마셨어?
아예 샴페인이에요, 샴페인.
아니야, 그거 무알콜
샴페인.
무알콜, 무알콜
샴페인.
오케이.
샴페인.
음.
오케이.
나도 저거 화자 한갑날 샀는데, 아니, 나 이거 저기 집에 와서 보니까 알코올이 있어.
음, 음.
그래서 안 줬어.
야, 주혁이 엄마 연설문 그 녹음 안 했지?
아, 예, 그거
갑자기 해갖고 못했지.
야,
다시 하라.
녹음은 안 했는데.
그거야 명연설했어. 그 저기
어, 그랬어요?
음.
저 주무관님께서 말 잘하셔.
<laughs>
지금 다시 하라 그래.
대단해, 대단해. 아주 어디서 많이 해본 솜씨더라고.
어, 어, 야.
그리고 오늘 하는 거 가지고 녹음 따가지고 보내. 그럼 여기 다시.
아,
<laughs>
<laughs>
사진까지 다.
아유, 어제 뭐라고 했는지 기억도 못할 텐데 뭐.
어,
그랬어.
아유,
어,
아니야, 그 자관 뭐 잘 키우겠다 그러고 뭐 애기 줘서 고맙다 그러고 많이 와줘서 고맙다 그러고 잘 키우겠다 그러고 그랬어.
어, 어. 예, 예, 예.
맞아요.
<laughs>
정신 없지 뭐.
아이고.
야, 이 아저씨 빼라, 이거 빼.
어,
<laughs>
아니야, 잘 나왔는데 왜 빼?
그러니까.
아, 이거 노인네가.
안 노인네야.
그래도 야, 그래도 이게 야, 그래도 야, 이것도 이제 라코스테야 그거 잠바, 응.
어,
라코스테?
그렇게
그거 저
아,
싼 거 입고?
이거,
작년 여름에 산 거.
어어어. 아유.
아,
이게 작년 여름에 거기서 산 거야 이거.
음,
너 놀이터에 산 거잖아.
아, 그래? 오, 거기 저기 아울렛에서 산 거?
음.
그래.
아, 미국에서 사신 거예요?
그래, 작년에 이거 이거랑 같이 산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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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또 저기 뭐야,
여기 그 라코스테.
블루베리?
외숙모가 또 얼마나 심혈을 기울여서 색깔 골라줬는데, 여러 개.
<laughs>
와, 정말 좋네.
<laughs>
<laughs>
색깔 좋네요.
나도 그래서 어저께 그거 그때 뭐 입고 갔던 간 거야.
음,
야, 이거 누구냐?
아,
아유, 야야야야. 아이고, 엄니.
왜?
또 누나네 강아지네.
혹시 몇 시야?
꼭 지 얘기 같은데? 아유, 잘 나왔다.
얘 노래도 부르는데 왜 생일 축하합니다, 100일 축하합니다 그래야 되는데. Anyway,
그래, 어제 나 그 생각했는데, 뭐, 잘했어.
100일
뭐 생일이나 백일이나 뭐 괜찮아요.
그렇지, 100일 맞지.
음,
근데 다 생일이라 그랬어.
생일은 아니야.
음.
<laughs>
잘했어요. 축하한다. 쭉 넘어가고.
근데 주원이 주아 찍은 게 없더라고. 안 올렸어.
여기 엄마 그거, 그날, 엄마 실 빼고, 그거.
어, 어, 맞아. 어, 그래, 그래. 뭐 드시는 거지.
응, 응.
아, 요건 경기도 이천에서 찍은 거예요.
어, 아이,
경기도 이천?
네, 그쵸. 장모님하고 장인어른하고 같이, 예, 갔던데.
아, 아, 어,
그건 이쁘다고 또 자기 인정은 또.
아, 시아버지는 안 모시고 갔다.
<laughs>
음.
아, 그,
지난 연휴 때 간 거예요.
음,
응.
어, 사람 거기 많을 텐데.
어, 적당히 있었어요, 그래도.
예.
마스크도 많이들 꼈고.
음.
아휴, 얘는 돌고래 이거 차 보지도 못하는.
이건 금방 찾겠던데 뭐 이렇게 보면 여기랑 여기랑 한 마리씩 있는데.
어디 있는 거야? 아, 저기 있네. 아, 아닌가?
어디?
몇 번 보면 금방 나타나더라고.
이게 어디야?
오른쪽 밑에 저거 아니에요?
돌고래.
여기도 요거 여기 한 마리.
여기 있다.
이게 어디야?
저기 제주도.
아, 여기 오른쪽에 중간쯤에 있네, 중간쯤에.
제주도. 예, 그래, 봤다.
제주도에
아니, 좀 있을 때 좀 세워봐.
돌고래 보라고, 돌고래.
아니, 제주도 앞바다에서 고래가 나온다고?
아, 저기 있네. 아, 음.
어.
돌고래요, 돌고래.
돌고래 여기 있잖아.
지영이가 봤다고.
여기 요거.
어.
오케이.
일본에 있어.
아, 저기 있네. 여기 있네.
그랬죠. 이거 오른쪽에 있죠.
음,
오른쪽에.
어, 어,
오른쪽 여기. 여기 하우스 있는데.
아, 그래, 그래, 그래.
두 번 나온대, 두 번.
음.
아, 이거 올해 이제 우리 집.
할머니 면회는 언제부터 되는 거예요?
어?
할머니 면회는 언제부터 되는 거예요,
면회?
아직 모르지.
그럼?
아직 그 정부에서, 정부에서 발표해야지.
우리 옆집 꽃.
<gasps> 이야!
야, 이거,
우리 옆집 꽃.
아,
그렇고, 음.
우리 옆집 꽃 이쁘지?
와, 이건
그러니까. 야, 그거 대단하다.
<laughs>
야,
노력의 산물이네요.
야, 진짜 이쁘다.
이거
그러게.
옆집 꽃이야,
에?
말이야.
옆집 꽃.
응?
저 집은 저 뭐야, 정원사가 와서 깎잖아, 그 집은.
어디 정원사가 와서 자르지?
그러게.
요 옆집.
이거 봐, 우리 이거 전부 다 지금 저 잔디 파랗잖아, 그죠? 우리 집 앞에. 전부 다 올해,
어,
그래서 어떻게 됐어?
예?
그래서 다 없어졌어?
다 작년에 다 죽이고 올해 계속 집에서 그냥 풀 뽑고 또 씨 뿌리고 계속 지금 하고 있는 거잖아. 그래서 지금 저 잔디 다 났어요, 지금.
그 잔디 많이 나왔네. 지금 잔디야? 이건 잔디야?
예, 잔디 다 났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이고, 그냥 올해 그냥 계속, 올해 풀도 계속 뽑아주고, 그래가지고 풀들이 코로나 바이러스 막 뭐라 그래.
어, 그냥, 음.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laughs> 주인이 집에 있어가지고 코로나
<laughs>
아,
바이러스 그래서 이놈은 잡초들을 다 죽인다고 으악 으악 그러고 그래.
음,
<laughs>
음.
내년에 넷째 오빠를 둘째 오빠하고 부르네.
예.
잔디가 부르네.
그러니까 내년에 또 가야 돼. 야, 근데 화자야, 너도 가야 돼.
왜?
그리고 형님 우리 여기 작년에 그 이끼
나 파트너가 필요해, 파트너. 골프 파트너가 필요하거든.
맞아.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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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넷째 형님 우리 작년에 여기 이끼 많았어, 이끼.
이끼 많았지.
그 이끼.
엄청 많았지.
내가 올해 이끼 다 없앴어.
아, 그랬어?
어, 그걸 어떻게 없애?
이끼도 다 없애고 하여튼 뭐 그 산성 알카리성 만드는 거 그걸 갖다 그 라임이라고 그래, 라임 돌멩이 같은 거 라임 칼슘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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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잘 돼?
그것도 다 뿌렸어요 올해는. 예, 올해는 완전히 그냥 개벽했어 많이.
음, 음.
아, 대단하다, 야.
그러면 칼슘
그래서 뭐 하여튼 뭐
근데
뿌렸으면 그 영양제 뿌린 거 아니야?
예, 영양제도 뿌리고 하여튼 근데 뭐 100%는 아니지만 한 90% 이상은 아주 만족해 지금.
그렇지. 음,
뭐, 오빠는
잔디, 이제 올해 잔디 깎으려면 애쓰겠다, 야.
아, 지난번에만 좀 일찍.
예, 잔디들이 예.
뭐, crabgrass, 뭐, 그 비료를,
그러니까 올해는 원래는 해마다 우리 모종을 사는데 모종 못 사고 이렇게 저 화원을 만들었어.
어머,
아,
아,
이거는 지난주에 우리 날씨 좋아가지고 삼겹살 모처럼 한번
어, 어. 삼겹살?
예, 지난주에.
아, 우리 저 다음에 오면 저기 이제 우리 그 돼지 갈비 할 건데.
예. 예, 예.
돼지 갈비. 우리는 갈비로 해.
이거 우리 싹 나는 거야. 집에서 싹 나는 거야. 집에서.
<laughs>
아.
집에서 싹을 다 튀었어. 이렇게. 옛날처럼 집에서 싹을 튀어가지고 모종을 냈어.
콩나물이에요?
이거 콩나물 아니야.
이게 뭔 싹이야?
이거는 또 뭐야? 이거는 상추라 그래.
<laughs> 콩나물인 줄 알아서 나도.
상추. 아니야. 콩나물 아니야. 상추야. 나오자마자는
어,
아,
이렇게 노르스름하지.
아. 근데 오빠 그 저 사슴 때문에 이렇게 심으면
이게 지금
아무리 봐도 콩나물 같은데.
또 뭐해?
이거 봐봐.
아니야.
이게 지금 저거 한 거야.
그 저 노란 거를 갖다가 하나씩 뽑.
가까이 온다. 가까이 온다. 예, 가까이 온다. 이게 일종의 상추고 뭐 여러 가지 그런 것들이야.
음.
조그맣게 나잖아 이제 이렇게 갖고. 집에 싹은 여기는 좀 느려.
그래, 거기는 좀 추워서 지금
여기는 느려요 형님. 오늘도 굉장히
자, 나는 오늘 나갑니다.
그러게.
예, 예, 고맙어요 형님.
어, 갔다 와.
예, 빠이빠이.
어휴, 많이 컸네, 이거는.
이거 뭐 이건 아니죠.
부추인가?
이거?
미나리.
아니.
이거 미나리, 미나리. 그렇지.
부추.
여기 옆에 붙여 이건 미나리고.
어, 오빠 저거 이럴 때 지금 잘라서 부침개 해 먹어. 샐러드 먹어도 돼.
이게 뭐 살아갈 때 이렇게 하고 다 가고.
아,
승진이가 마스크 다 보내준 거예요. 우리 승진, 우리 사랑하는 조카가 한 100개 보내줘갖고 쓰고 있어.
아유, 승진이가
아이고, thank you네.
아, 우리 승진 엄마밖에 없어.
큰일 했네.
<laughs> 야, 승진이가 있어갖고 든든하지.
감사합니다.
비상이면 승진아 빨리 보내줘, 보내줘. <laughs> 그러고 좀
음,
<laughs>
보내줘서 갖고.
그러게.
예. 근데 뭐냐, 우리 100개 받아갖고 이 주위에도 한 두 개씩, 두 개씩 <laughs> 많이는 못 주고 우리 이웃에게도 한
하와이는,
어,
두 개씩 나눠줬어. 그랬더니 너무 좋아하더라고.
아, 그래?
야, 저기,
하와이는 코로나 괜찮아요?
똑같아.
하와이도 요즘 무척 심해졌지. 요즘 심해졌지.
어, 똑같아.
야, 야, 현수야, 현수야.
어, 네.
우리나라에서 지금 미국으로 저 우리 일반인들이 마스크를 보낼 수 있나 없는지 한번 알아봐.
아, 저는
왜냐면 또,
다들
자, 그래요.
오늘 저
힘들지.
그럼 다음 주는 9시, 여기 한국 시간으로 9시가 하겠습니다.
처가
오케이, 오케이.
9시요.
오케이?
Thank you 상수 조카.
1시간 땡겨서.
아니, 저거 시간 올려줘.
Thank you 주혁 아빠.
우리 다 잊어버리니까 시간 올려줘.
당연하지 올려주세요. 당연히 올려주세요. 언제든지.
어, 어, 어. 어.
그래요.
그래.
형님 들어가세요.
오늘 안 나온 사람도 좀 나오게 하고.
그래, 알았어요. 진수.
오케이.
들어가세요.
오빠 자유,
바이바이, 바이바이.
오케이, 바이.
자유를 줘, 자유.
바이.
알았어. 바이. 안녕.
들어가세요.
예, 바이.
네.